안녕하세요, 바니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민족 대명절 우리 추석 한가위가 바로 코앞이잖아요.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일단 어떤 선물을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저도 엄청 고민을 했는데 다른 선물들은 사실 너무 기본적인 그런 것들은 다 그냥 너무 평범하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게 좋을까 하다가 네, 바로바로 타라! 네, 종근당 건강에서 나온 아이클리어 눈사랑 루테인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일단 루테인은 우리 진짜 꼭, 꼭 챙겨 먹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다른 영양제라든지 뭐 그런 건강기능식품은 그 사람에 맞게끔 다 우리가 신경 써서 다 이렇게 해드려야 되겠지만 루테인은 다 우리가 섭취를 해도 괜찮은 그런 건강기능식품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요걸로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구성 같이 한번 봐볼게요. 따란! 네, 이게 30개의 그런 캡슐이 3박스가 있어요. 그래서 3개월치를 이렇게 바로 선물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일단 이제 맑고 선명한 눈을 진짜 오래오래, 우리가 스마트 기기가 진짜 요즘 많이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눈이 많이 지치고 피로하단 말이죠. 근데 이거를 그냥 방치하다 보면 우리 신체 중에서 눈이 굉장히 노화가 빨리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을 때 우리가 지켜줘야 돼요. 네. 아무래도 그냥 우리가 뭐 이거를 되게 좋게 만든다, 이건 내가 뭔가를 먹어서 좋게 만든다기보다는 지금 우리의 눈을 잘 유지시켜줘야 된다, 잘 관리를 해줘야 된다, 그런 관리 면에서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좋은 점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근당건강 아이클리어는요, 2018 건강기능식품 소비자 실태조사 루테인 부문에서 섭취율 그리고 구매율을 1위를 달성한 그런 브랜드입니다. 눈 건강 전문 브랜드 아이클리어의 눈 노화 및 기초 눈 케어 제품이라서 추천해요. 루테인이랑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D, 비타민 E, 아연, 셀렌 총 7가지 복합 원료로 들어가서 눈 영양에 도움을 주고요. 우리 맑고 선명한 눈을 오래오래 지켜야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로 추천하는 바입니다. 3개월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추석에는 아무래도 표현을 평소 이제 표현을 잘 못한 그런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잖아요. 야, 너 살 언제 빼니? 어? 취직 언제 하니? 너 회사는 언제 다니니? 결혼 또 언제 하니? 네? 이렇게 명절 포비아를 유발하는 잔소리 대신 상대방에게 필요하고 그리고 센스 있는 선물을 하기에는 바로 건강 선물이 최고일 것 같은데요.
과도한 스트레스, 그리고 매일매일 봐야 하는 그런 스마트폰, PC, 우리 노출이 진짜 많이 되어 있잖아요. 눈 건강은 지금부터 우리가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눈 노화를 늦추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우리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눈에는 황반이라는 그런 신경 조직이 있어요. 시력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 황반색소는 체내 합성이 되지 않는데요. 그래서 연령에 따라서 밀도가 점점 감소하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로부터 보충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루테인 섭취도 중요하지만 이 스마트 기기를 이용하실 때는 꼭 10분씩 휴식 취해 주시고요. 그리고 눈 건강에 좋은 식품을 섭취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진짜 잊지 마시고, 네, 개별 PTP 포장으로 휴대도 간편하고 또 위생적이고, 예, 좋으니까요. 잊지 않고 꾸준한 섭취가 가능한 아이클리어 눈사랑루테인 정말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도 패키지도 기능도 하나도 놓치지 않았기 때문에 소중한 사람에게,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네, 건강 선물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좋은 것도 근데 또 꾸준히 섭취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섭취도 절대로 잊지 마시고요. 하루 한 알, 네, 충분한 물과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혹시나 까먹을까봐, 네, 가방에 쏙 하고 넣어 다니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제 식탁이라든지 부엌이라든지 거실이라든지, 네, 이렇게 바로바로 손이 가는 곳에다가 놔뒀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네, 눈 건강 지키는 일 가까이에서 바로바로 해주시길 바라고요. 바니 선생님의, 네, 또 이렇게 추천템은 다음 영상에서 또 볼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